안녕하세요. DAYVIVID 이대현입니다. 오늘은 다빈치 리졸브를 어떻게 시작하고 또 다 끝난 프로젝트는 어떻게 보관하는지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어? 그냥 프로젝트 라이브러리에서 프로젝트 만들어서 하면 되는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요. 프로젝트를 만들 때도 다빈치 리졸브는 프로젝트 라이브러리가 있는데 각 프로젝트마다 라이브러리를 만들어야 할지, 아니면 유튜브, 뭐 스케치 영상, 뭐 예능 영상 등 영상의 포맷별로 라이브러리를 만들고 영상 프로젝트를 만들어야 할지 등 작업하는 방식에 따라 시작하는 방법도 아마 여러 가지가 있을 겁니다. 사실 저는 편집 업무에 있어서 이 부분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요. 왜냐하면 이 시작과 마무리는 영상을 편집할 때 항상 해야만 하는 작업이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신의 업무에 맞는 작업 방식을 정립해둬야 가장 효율적으로 일을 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다빈치 리졸브의 단순 기능 설명이나 튜토리얼보다도 다빈치 리졸브를 활용해서 프로덕션에서는 어떻게 파일을 관리하고 세팅을 하고 마무리하는지 그 워크플로우에 대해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아참, 그 제가 오늘 말씀드리는 이 방식은 말 그대로 저의 작업 방식에 맞춘 제가 가장 효율적이라고 생각하는 작업 방식입니다. 어, 이 방식이 영상을 하시는 모든 분들에게 맞지는 않을 수도 있습니다. 이 점 참고 <laughs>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영상 편집의 시작점이죠. 촬영 파일들을 정리하고 작업 전 혹은 작업 중에 필요한 스톡 이미지나 영상, 그리고 음원 등을 어떻게 정리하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먼저 어, 프로젝트의 이름을 딴 폴더를 만들어 줍니다. 어, 예를 들어서 해볼게요. 저는 이천이십사 년 날짜별로 이렇게 foldering을 맨 앞단에 해주는데요. 이천이십사 년 공칠월에 유튜브 다빈치 시작과 마무리 방법, 네, 이렇게 프로젝트명을 적어주고요. 그 다음에 들어가서 맨 처음에 공 그리고 프로젝트 프로젝트 files로 폴더를 만들어 줍니다. 이 공공 프로젝트 파일에 어, 다빈치 리졸브 프로젝트 파일에 관련한 모든 것들이 들어갈 거고요. 그리고 만약에 프리미어 그리고 뭐 애프터 이펙트 같은 다른 편집 프로그램도 같이 쓰는 경우가 있는데, 그럴 경우에는 프로젝트 파일들이라든지 이런 관련한 모든 것들은 이 공공 프로젝트 파일에서 모아주면 된다고 봅니다. 그 다음에 제일 중요한 촬영본을 모아야겠죠. 촬영본 이렇게 한글로 하거나 아니면은 영어로 footage로 하기도 합니다. 그 다음에 어, 만들어지는 순서 그리고 작업하는 순서에 따라서 조금 다르기는 한데, 뭐 공이 비지엠 그리고 공삼 뭐 에스에프엑스로 해서 효과음, 그리고 공사 이미지, 이미지 에셋, 에셋 등 영상에 필요한 요소들을 이렇게 순서에 맞춰가지고 넘버링해서 분류를 해줍니다. 이렇게 해야 내가 어디에 어떤 파일들이 있는지 찾기가 쉽기 때문에 꼭 저는 이렇게 분류를 해서 하는 편입니다. 그 다음으로는 이제 프로젝트 라이브러리를 어떻게 생성을 하고 또 어떻게 분류를 하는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폴더 정리까지 다 하고 나서 이제서야 다빈치 리졸브를 켜줍니다. 네, 이렇게 다빈치 리졸브를 켜게 되면은 Add Project Library, 그리고 또 그 라이브러리 안에서 프로젝트를 각각 이렇게 만들 수 있는데, 저는 맨 처음에 다빈치 리졸브를 시작할 때 이 부분이 진짜 헷갈리더라고요. 왜냐하면 라이브러리를 도대체 언제 만들어야 되고 프로젝트를 어떤 식으로 나누어서 만들어야 되는지 정해진 게 없다 보니까 어떠한 작업에 굉장히 최적화되어 있을까, 어떻게 해야 굉장히 효율적으로 할 수 있을까, 이거에 대해서 굉장히 고민이 많았는데, 저 나름대로 일 년 정도 다빈치 리졸브를 사용을 하면서 제가 했었던 방식을 설명드리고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네, 저는 먼저 이 프로젝트 라이브러리를 각 영상 프로젝트별로 만들게 됩니다. 만약에 제가 뷰티 광고 영상 한 편을 만들게 된다. 그러면은 프로젝트 라이브러리를 뷰티 영상에 맞춰가지고 하나를 만들고, 그리고 어떤 행사의 스케치 영상 하나를 만들게 된다 라고 하면은 그 프로젝트 라이브러리를 스케치 영상 하나를 만들어서 제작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먼저 프로젝트 라이브러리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프로젝트 라이브러리를 만들고 여기서 제가 원하는 장소에 이제 해주면 되는데요. 각 프로젝트별 폴더를 만들고, 그리고 그 안에 공공 프로젝트 파일로 만들어 두었죠. 네, 여기에다가 저는 만들어 줍니다. 이 상태에서 오픈을 누르고 그 다음에 여기에 이름을 자유롭게 써줍니다. 네, 이렇게 해서 create를 눌러주면요, 제가 만들고자 하는 영상 하나에 하나의 라이브러리가 생겼습니다. 그래서 저는 영상 하나와 라이브러리 하나를 일 대일로 매칭을 한다. 그렇게 되면은 이 안에 이제 프로젝트를 또 여러 개를 만들 수가 있어요. 그러면은 저는 보통 프로젝트도 또 하나만 만들게 되거든요. 근데 그런 프로젝트를 어떨 때 여러 개 프로젝트를 만드는 것이 좋냐 라고 했었을 때, 만약에 이게 예능이나 드라마처럼 시리즈물이다, 저라면 회차별로 프로젝트를 만들어서 작업을 할 것 같습니다. 물론 하나의 프로젝트 안에서도 타임라인을 여러 개 만들어 회차별로 구분이 가능하지만, 이렇게 하지 않은 이유는 하나의 회차당 굉장히 많은 촬영본과 소스들, 음악들이 들어갈 건데 그게 모두 폴더로만 구분을 해야 한다면 엄청 복잡할 거예요. 그래서 시리즈물로 하시는 분들에게 추천하는 기능이 하나 있는데, 그건 바로 파워빈이라는 기능입니다. 아마 시리즈물이라면 엔딩에 들어가는 이미지, 음악, 오에스티 뭐 이런 것들은 항상 같은 것들을 공통으로 써야 할 거예요. 그럴 때 매번 프로젝트를 회차별로 만들면서 공통으로 쓰는 요소들을 매번 불러야 한다면 번거롭겠죠. 이런 반복 작업을 줄여주는 게 파워빈입니다. 하나의 라이브러리 안에서만 공용으로 사용할 수 있는 폴더를 만들어서 라이브러리 안에서 새로 프로젝트를 만들더라도 별도의 불러오기 없이 계속해서 사용을 해줄 수 있는 기능입니다. 그러면은 이제 프로젝트를 하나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Untitled 프로젝트를 눌러도 되고요. 그리고 New 프로젝트를 만들어도 되고, 여기서 프로젝트를 그냥 아무렇게나 생성을 하겠습니다. 네, 이 상태에서 제가 원하는 소스와 그리고 뭐 이미지들, 다양한 소스들을 가져와서 이제 작업을 시작하면 됩니다. 그리고 이 안에서도 이제 타임라인들을 여러 개를 만들 수가 있어요. Create New Timeline을 만들어서 타임라인을 여러 개 만들면은 또 각각의 그 타임라인별로 영상을 여러 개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어, 버전별로 타임라인을 만, 나누어서 작업을 하고요. 처음에 가편을 만들잖아요. 그러면은 타임라인 하나를 만들어서 첫 번째 가편을 하고, 그리고 두 번째 뭐 종편은 그 가편을 어, 복사해서 두 번째 타임라인에서 작업을 이어나가고, 뭐 그런 식으로 타임라인을 여러 개를 생성을 해서 만들게 됩니다. 네, 저는 이런, 이런 식으로 다빈치 리졸브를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작업이 끝났다면 저는 프로젝트에 사용한 모든 파일들을 모아서 외장 하드에 모아둡니다. 수정 혹은 재편집을 위한 보관이기 때문에 추후에 문제가 없도록 잘 모아서 보관을 해야 합니다. 안 그러면 나중에 다시 재편집 업무가 생겨 열어봤을 때 파일 누락이 있거나 어떠한 데이터가 없어 작업을 수행하지 못한다면 돈을 벌 수 있는 기회를 놓치는 것이기 때문에 마무리는 아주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어, 이제 마무리하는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요. 첫 번째 방법은 다빈치 리졸브 프로젝트 라이브러리 창에서 작업이 끝난 영상의 라이브러리를 그냥 끊어주면 됩니다. 여기 I 버튼을 눌러서 리무브를 해줍니다. 그냥 모든 작업이 끝나서 저장까지 되어 있는 상태에서 리무브를 눌러주고 disconnect를 해줍니다. 네, 그렇게 되면은 제가 작업했었던 모든 다빈치 리졸브의 프로젝트 라이브러리와 프로젝트에 대한 정보는 여기 공공 프로젝트 Files에서 리졸브 프로젝트에 모두 저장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안심하시고 disconnect를 하셔도 되고요. 이 상태에서 저는 이사공칠 유튜브 다빈치 시작과 마무리 방법 이 폴더를 제가 원하는 곳에 옮겨줍니다. 그대로 복사 붙여넣기 하든 아니면 옮겨 넣기를 하든 해서 옮겨주고요. 만약에 이제 다시 제 작업이 필요하다라고 했었을 때는 다빈치 리졸브에서 다시 Add Project Library를 만들어 줍니다. 그때 이 Create가 아니라 커넥트를 눌러주시고 그 다음에 Browse에서 제가 옮겨놨던 곳으로 이동을 합니다. 저는 그냥 편의상 아까 있었던 그대로 위치로 다시 연결을 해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옮겨놓고 다시 그 옮겨놓은 곳에 있는 폴더를 찾아서 이어주시면 됩니다. 네, 아까 제가 공공 프로젝트 파일에 다 넣어놨잖아요. 그래서 공공 프로젝트를 하시고 그냥 여기서 오픈을 눌러주시면 되고 이름만 다시 적어주면 됩니다. 그 전과 이름이 똑같지 않아도 돼요. 그래서 그냥 다시 연결 테스트로 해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커넥트를 눌러주면 아까 만들었었던 프로젝트들이 그대로 살아있으면서 불러와지게 됩니다. 저는 이렇게 해서 하게 되고요. 두 번째 방법으로는 Export Project Archiving입니다. 내가 작업한 프로젝트별로 아카이빙을 시킬 수가 있습니다. Untitled Project 원이 제가 보관하려는 프로젝트라고 가정을 해보고 여기 우클릭을 한 다음에 Export Project Archive라는 게 있습니다. 그럼 여기를 눌러주게 됩니다. 내가 원하는 경로를 눌러주고 세이브를 해주면은 그러면 이러한 창이 뜨게 되는데 여기서 원하는 파일들을 선택을 하고 export를 해주면 제가 따로 파일들을 옮길 필요 없이 자동으로 제가 지정한 폴더에 다빈치 안에 있던 모든 파일들을 모아서 아카이빙을 해줍니다. 저는 첫 번째 방법을 주로 사용하는데 아마 이런 의문이 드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어, 두 번째 방법이 좀 더 편리하지 않나? 그리고 컴퓨터가 해주기 때문에 파일 누락이라든지 이런 게 없을 것 같은데 왜 첫 번째 방법을 사용하지? 네, 이유는 간단합니다. 어, 영상 작업을 하다 보면 굉장히 많은 파일을 받게 되는데 그 중에는 뭐 로고나 이미지를 확인하는 에이아이 파일, 그리고 기획안 같은 것들도 같이 있어서 정리를 해둡니다. 그리고 저희가 편집이 끝나서 최종 출력한 편집본들도 있을 거고요. 이러한 파일들은 다빈치 내 import를 안 해두었기 때문에 이 아카이빙이라는 방식에서는 복사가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일일이 찾아가지고 다시 그것들도 추가로 복사를 해줘야 되는 거예요. 그것보다는 첫 번째 방법이 저한테 좀 더 맞는 방식이고 효율적이라고 생각을 해서 첫 번째 방식으로 프로젝트를 마무리하고 보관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제가 영상 작업을 하면서 다빈치를 사용하여 어떤 작업 방식으로 시작과 마무리를 하는지 말씀드렸습니다. 어, 영상을 시작하면서 말씀드렸지만 어, 이건 저만의 활용 방식일 수도 있습니다. 저의 작업 방식이 맞는 분들에게는 어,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혹시 다르게 프로젝트를 생성하고 마무리하는 방식이 있다면 어, 댓글로 공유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다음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